야, 빨리 쫓아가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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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영수야. 나 이렇게 듣고 더 올려도 되겠는데. 나 지금 저거 보셔요. 이거.
아, 천천히.
아, 그냥?
이렇게.
그냥?
아, 이렇게 해서 올려보세요.
올려달라고 하네.
조심하셔야 돼요. 오, 오.
백 킬로그램 하셨는데?
와!
가장 나왔습니다.
뭐 한쪽으로 돌리는데 이거는 자기 중심이 잡히잖아요. 그러니까 들 수 있는. 이거 팔십 킬로그램. 자, 어때요?
하나 더.
사 킬로그램짜리 하나 더. 먹이다가. 예.
됐다.
<laughs> 예.
와! 와! 자, 그럼 먼저 몇 킬로 도전하실 거예요? 일단 다 묶어보실게요.
예.
팔씨가 빠질까 뒤에.
왜, 왜 안 돼?
박파! 자, 오늘 하루 저희 황금쌀 팜파티에 오신 거, 오셔가지고 지내셨는데 어떠셨나요? 즐거웠습니다. 오늘 와서 보고 우리 아이들이 아, 자기가 먹는 쌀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이런 과정들이 있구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좀 해보고 집에서 훨씬 맛있게 밥도 먹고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들 합니다. 그 다음에 혹시 저기 기부금을 가지고 오셨으면 저한테 주시면은 저희가 화순읍에 있는 자애원에다가 이렇게 대신 기부를 해드리고 기부금 영수증을 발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구독 신청 안 하셔서 구독 신청 해주시고요. 네, 고맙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아빠, 아빠, 그럼 아이디는
농부장형준 한번해보자. 팍팍!
한 번만 더 하죠. 너무 좋으니까. <laughs>
<laughs> 자, 갑니다. 농부장형준 한번해보자. 팍팍! 자, 수고하셨습니다.
오.
농부장형준 한번해보자. 팍팍!